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들어와! 피해줘! 아! <laughs> 구독, 좋아요. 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두칠입니다. 네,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바이킹 피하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제가 저번에 레킹볼 12명이 모이면 미니게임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제가 레킹볼 나오자마자 했던 미니게임인데 멤버들이랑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킹볼이 하늘을 향해서 갈고리를 발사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 발사해주시고, 그럼 이제 레킹볼이 움직일 겁니다. 거점에서. 자, 움직여보세요. 그러면 솔저가 저 레킹볼을, 바이킹을 피하면서 이렇게 왔다갔다 최대한 오랜 시간을 버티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.
오! 아!
갑시다. 고싱. 오랜 시간을 버텨야 돼요. 고싱. 자, 여러분들 첫 번째로 두유님께서 한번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두 번째로 도전할게요. 두유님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양쪽 다 준비하시고 밍두님 갈고리 정해주시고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피해주세요. 과연 두유님은 피할 수 있을 것인지. 두유님 왔다갔다 계속해서 피하고 있습니다. 시간이 계속해서 흘러가고 있고요. 밍두님은 레킹볼로 계속해서 바이킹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오! 아! 죽었어요. 몇 초죠? 와, 두 번째 레킹볼이 끼기도 전에 10초 만에 죽었어요, 두유님. 와, 망했죠.
근데 이거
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제가 한번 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유님은 10초밖에 안 됐고요. 아, 두유님 너무 못하신 거 아니에요, 진짜로? 너무 못하신 것 같아요.
아니에요.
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피해보겠습니다. 자, 두유님 갈고리 걸어주시고 버텨볼게요. 10초 이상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들어와! 피해주! 아! <laughs> 자, 두유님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셨기 때문에 바로 가겠습니다.
한 번 더 드리죠.
<laughs> 자, 준비하시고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쪽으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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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렵구나, 어렵구나. 와, 이게 안 보여! 오, 와!
오빠 근데 갈고리 바닥으로
그러네. 두유님 왜 갈고리를 옆에 써요? 벽에 쓰는 게 어딨어요?
아, 왜 말해, 민둥아?
천장에 써야죠, 갈고리를. 자, 여러분들 전판 두유님의 반칙으로 민규님 빠지세요. 반칙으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벽에 거는 거 아니에요. 천장에 걸어주셔야 돼요. 자, 하나, 둘, 셋, 들어와. 갑니다. 이게 그러니까 어려웠지. 내가 바보같이 그걸 몰랐어, 근데.
아, 뭐야? 첫판에 천장에 걸어서 바로 죽었는데.
아! 오! 오! 개무서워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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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10초 넘은 것 같은데?
마그야, 풀어야지.
10초 넘은 것 같은데? 아하하, 아하. 마그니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?
에이, 마그가 너무 못했다, 이거는.
피해주고, 피해주고, 15초 되면 두유님 들어옵니다. 자, 15초 됐어요. 15초 넘었기 때문에. 아! 그래도 두유는 이겼어요. 두유는 이겨서 21초.
아유, 어차피 마그가 좀 많이 봐줬네.
아.
역시 막내라서 그런지.
<laughs> 자, 여러분들 이번에는 민두님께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민두님 바로 준비되셨나요? 가겠습니다. 갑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과연 민두님은 몇 초까지 버틸 수 있을 것인지. 두유님이, 제가 볼 땐 두유님이 진짜 못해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 오, 하나 잘하네, 잘하네. 오! 바로 죽였어. 5초. <laughs>
아주 쉽네요.
자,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마그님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그님은 과연 몇 초까지 할 수 있을 것인지. 지금 두유가 지금 벼르고 있거든요. 계속 원 만들면서 구르고 있어요. 와, 개무섭죠? 자, 두유님 이제 갈고리 걸어주시고 바로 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출발. 과연 마그님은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인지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오, 그래도 5초 넘은 것 같아요.
아니?
<laughs> 자, 5초 넘은 거.
오!
아! 와, 두유 개 잘하는데? 와, 8초. 그래도 5초 넘었고 3초 넘었네요. <laughs> 1초 넘었고.
내가 1등이네?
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우승자는 일단은 비공식 우승자는 전데 그래도 공식적으로는 저한테 한 판 더 기회를 줬기 때문에 두유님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두칠형님이네?
다음 주에 다시 기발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.
안녕!